두바이 쫀득쿠키, 두쫀쿠 열풍이 뜨겁습니다. 두쫀쿠만 구할 수 있다면 어디라도 달려가서 줄을 설 기세인데 심지어 국밥집에도 두쫀쿠가 등장했습니다. 보도에 김유나 기자입니다.
점심시간 부산의 한 돼지국밥집. 손님이 국밥을 주문하더니 이어 특별한 메뉴를 요청합니다.
저희 돼지국밥 두 개랑 두쫀쿠 있어요.
이 식당은 한 달 전부터 두쫀쿠를 직접 만들어 팔기 시작했는데 하루에 많게는 50개까지 만들어 손님 한 팀에 한 개씩만 한정 판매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거를 할 게 없을까 하고 딸이 요런 두쫀쿠를 한번 팔아볼까 엄마 내가 만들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 해갖고 시작을 하게 됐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요.
다른 곳보다 2, 3천 원 저렴한 데다 무엇보다 힘들게 줄 서지 않아도 먹을 수 있어 좋다는 반응입니다.
바삭바삭한 그런 식감도 있는데 쫀득쫀득하기도 하고 그냥 맛있으니까 30분 넘게 기다린 적 있어가지고 또 여기서 밥 먹고 바로 살 수 있으니까 10번은 먹은 것 같은데 여기 한다면 이제 11번 되겠네요.
배달 앱에서도 일부 식당들이 두쫀쿠를 활용해 모객하고 있는데 넘치는 주문량에 품절 사태도 빈번. 두쫀쿠를 사려고 국밥을 주문했다거나 밥과 두쫀쿠 모두 맛있었다는 후기들이 줄을 잇습니다. 수개월간 백화점 매장의 오픈런이 빚어지고 카페마다 긴 대기줄이 이어지던 두쫀쿠 열풍이 외식업으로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유나입니다.